공식 회식은 끝났고, 자, 2차는 가까운 데로 가자. 아직 시간 많잖아. 야, 너는 진짜 존재감이 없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 실력으로 월급 받는 거 부끄럽지도 않아?
아, 이런 말을 자꾸 들어도 참아야 할까? 회식이 끝났는데도 상사 말이 계속 마음에 남아요. 기분도 나쁘고 어떻게 해야 하죠?
윤리규범 실천 가이드북 확인해봐. 거기에 해답이 있을 거야.
회식 후 2차로 간 사적인 자리에서 상사가 계속 불편한 말을 하고 무시하는 발언을 반복했습니다. 공식 회식 자리 종료 후 발생한 일이긴 한데 이런 것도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볼 수 있을까요?
회식 2차 또는 개인 모임처럼 장소나 목적이 업무와 직접 관련이 없더라도 직장 내 지위나 관계를 이용해 부적절한 언행이 있었다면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반복되거나 불편함을 느꼈다면 우선 신뢰할 수 있는 동료나 상급자에게 상담해보고 개선되지 않을 시 윤리경영팀에 상담을 요청하거나 정식으로 제보해주세요.
퇴근하고 시간도 남는데 나도 내가 잘하는 디자인 업무로 알바 좀 구해볼까? 업무에 지장만 안 주면 괜찮겠지? 나 요즘 퇴근 후에 간단한 디자인 알바하는 중인데 꽤 쏠쏠해.
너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업무랑 겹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이해충돌 생기면 문제 될 수도 있어.
직접 겹치진 않지만 혹시 회사 정보나 기술이 활용될 여지는 없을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내일 팀장님께 한번 여쭤봐야겠다. 팀장님, 혹시 겸직 허용 범위나 신고 절차 관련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 그거 아마 윤리규범 실천 가이드북에 나와 있을 거야. 참고해봐.
퇴근 후 개인적으로 프리랜서 활동을 하고 싶은데 회사 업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괜찮을까요?
회사의 이해와 상충되지 않는다고 판단되더라도 겸업 또는 겸직을 하려면 반드시 부서장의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직무 효율성을 저하시킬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허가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사전에 충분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 업체는 내가 담당하는 협력업체인데 20만 원이나 업체에서 내 가족 경조사에 20만 원을 보냈더라고.
그거 그냥 놔두면 곤란해질 수도 있어.
좋은 뜻으로 보내주신 거긴 한데 문제가 될 수도 있을까? 한번 찾아봐야겠다. 윤리규범 실천 가이드북에 나와 있었구나. 앞으로 업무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어. 협력업체에서 제 가족의 경조사에 20만 원을 보내왔습니다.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요?
해당 답변을 윤리규범 실천 가이드북에서 찾아보세요.